안녕하세요. 폭우와 폭염으로 전 국민이 많이 고생하고 있는데 이 안타까운 인명손실과 재산 손실이 많아서 마음이 무겁습니다. 우리가 주거를 하는 터가 명당, 꼭 명당이 아니더라도 이 피해를 입지 않는 그런 입지 조건이 옛날 풍수에서는 없었는데 이 기후가 변화함으로 인해서 새로운 명당의 조건이 하나 생겨났어요. 그게 뭐냐 하면은 저지대는 이제 피해야 된다, 주거지로서. 그리고 약간 고지대가 이제 살기 좋은 자리가 된다. 이 땅에 흘러다니는 지기가 이제 우리 생명과 건강과 여러 가지 길흉화복을 좌우하는 중요한 천지인에서 지의 요소인데, 즉 땅의 요소인데, 지기는 흘러다니면서 고여 있으면서 그 고여 있는 게 또 흘러나가는, 이때 이 고여 있는 자리가 명당이 됩니다. 고여 있기만 하고 흘러나가는 것이 없으면은 깝깝함을 느끼게 되고 문제가 생기게 돼요. 근데 이게 서울, 경기, 수도권은 보면은 너무 개발을 빽빽하게, 그리고 난개발로 물질적인 상황에 따라서만 이렇게 해가지고 이 명당이 거의 다 파손되고 지금 거의 없다시피 한데, 그러면 약간 고지대에서 내려와서 지대가 낮아지는 데서 지기가 모여가지고 이제 생기터가 되는데, 여기에 이제 기후변화로 홍수와 침수를 겪는 자리가 돼버렸어요. 그러면은 이 자리는 주거지로서 피하는 게 마땅하죠. 그렇다고 고지대라고 해도 이 경사가 최고 15도를 넘어가면 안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지기의 흐름이 너무 속도가 높아가지고 고이지를 못하고 그냥 흘러내려 버려요, 그 터에서. 그러면은 그 터에 그 땅에서 올라오는 지기조차도 그 집을 채우지를 못하고 같이 휩쓸려 가버리거든요. 그래서 경사가 너무 15도를 넘지 않는 한도 내에서 약간 고지대가 새로운 주거 명당이 되는 겁니다. 물론 저지대는 이제 침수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서 국가적으로 사업을 벌여야 됩니다. 인명과 재산 손실이 크게 나지 않도록. 근데 기후 변화가 왜 이렇게 이제 심하냐면은 이 사람과 터, 땅, 그리고 하늘과의 관계, 천지인의 관계를 보면은 금방 나옵니다. 인간의 마음에서 열기, 독기, 냉기를 뿜어내니까, 그 파동들이 80억 인구가 뿜어내니까, 거기에 따라서 이 공간의 양자파동의 흐름이 전부 달라지고 그게 뭉쳐서 기후변화를 만들어내고 하늘은 그 기후변화를 그대로 따라서 움직인다. 그래서 불교에서 삼계화택이라는 말이 있지요. 이 세계가 불타는 집이다. 이건 뭐냐 하면 이제 탐진치에서 진, 분노, 화, 움직이면 생기는 열, 이걸 통칭하는 거거든요. 우리가 이제 있는 사람이나 없는 사람이나 점점 탐욕이 극도로 강화된단 말입니다. 그래서 물질적인 것만 쫓아가지고 마음을 쓰다 보니까 자연적으로 독기, 열기, 냉기, 이 냉기는 차갑게 식어버리는, 남을 배려하는 따뜻한 마음이 사라져버리면서 점점 사이코패스화 되어가는 이런 마음, 이런 것들을 공간에 뿜어내니까 이 공간의 기의 흐름이 자연적으로 극단적인 일기 형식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우리가 가정마다 똑같은 집의 구조를 갖추고 있어도 그 집의 분위기가 다 다른 것은 그 거주자의 마음들이 뭉쳐가지고 그 공간의 기를 형성하거든요. 그래서 집집마다 이게 가정 분위기가 느껴지는 게 다른 거예요. 어쨌거나 저지대는 앞으로 거주하는데 힘든 자리가 된다. 여기에 대한 대책을 세워야 된다. 이걸 풍수 차원에서 알려드리고 싶어요. 그렇다고 그 꼭대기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 천기가 너무 강하게 하늘에서 내려와가 치면서 사람 몸이 건강을 유지하기에 지나친 압력을 주니까 극도로 해로워요. 자, 모든 것이 변해갑니다. 이 변화가 바람직한 것으로 흐르려면 개인이나 집단이 생기, 온기를 뿜어내야 되는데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감사합니다.